아브라함의 이름의 뜻은 존귀한 아버지, 큰 아버지입니다. 아브라함의 조카 롯에게 있어서 큰 아버지는 아브람입니다. 큰아버지 아브람은 하나뿐인 조카 롯을 참 많이 사랑했습니다. 아브람은 롯을 자식처럼 대했습니다. 창세기 13장에서 아브람은 눈앞에 보이는 근사한 땅을 조카 롯에게 양보했습니다. 비록 소돔과 고모라 땅으로 간다는 롯과 헤어질 수밖에는 없었지만 아브라함에게 롯은 여전히 소중한 가족이었습니다. 롯이 들어간 땅에서 위험한 일을 당했을 때 아브라함은 군사들을 일으켰습니다. 아브라함은 목숨을 걸고 전쟁에 나가 악한 사람들과 싸우며 전쟁을 벌이면서 그 롯과 그 가족들을 구출해내고 빼앗긴 재산을 되찾아 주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롯은 친자식은 아니었지만 친자식과 다름없이 소중한 존재였습니다. 아브라함은 늘 롯의 안위를 걱정했고 롯을 위하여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20절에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브라함아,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죄악이 심히 무겁구나. 당시 소돔과 고모라에는 사회의 부정부패로 인해 억압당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불의한 죽음을 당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죽은 자들의 호소와 억울한 자들의 부르짖음이 하나님께 상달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심판의 문제를 신중하게 결정하시기 위해 사람의 모습으로 직접 내려오셔서 살펴보셨습니다. 평범한 나그네의 모습을 하시고 이 땅을 살펴보시면서 하나님의 사람 아브라함에게 이 땅에 장차 임할 심판에 대해 은밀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순간 아브라함은 사랑하는 조카 롯이 떠올랐습니다. 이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심판을 막아서며 간절하게 간구했습니다. 23절 말씀인데요. 우리 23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려 하시나이까. 아멘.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려 하시나이까.
아브라함은 조카 롯을 위해 하나님께 간절한 마음으로 간구했습니다. 큰아버지로서 아브라함은 사랑하는 조카 롯을 위해 간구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동시에 하나님의 심판대에 놓여진 죄악의 땅을 위해서 간절하게 기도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 땅을 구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왜냐하면 소돔과 고모라 땅은 사랑하는 조카 롯이 살고 있었던 땅이었기 때문입니다. 롯이 살고 있던 땅이었기에 아브라함은 소돔과 고모라 땅을 심판하지 말아달라고 아픈 마음으로 간절하게 하나님께 간구했습니다. 여러분, 기도하다 보면 우리 안에 아픈 마음이 임하게 됩니다. 기도하면서 마음이 아픈 것은 이상한 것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일만은 일어나지 않게 해달라고, 사랑하는 이들에게 불행하고 아픈 일들이 일어나지 않게 해달라고 간절히 간구하게 됩니다. 제가 간절하게 간구하는 기도를 드리면서 깨닫게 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기도를 통해 우리 안에 나타나는 그 아픔이 주님의 마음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다는 점입니다. 히브리서 7장 25절에 예수님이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신다고 말씀합니다. 또한 로마서 8장 26절에 예수의 영이신 성령께서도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처음에는 자기 자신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고난을 벗어나게 해달라고, 이번만 구해달라고, 나 좀 한번 살려달라고, 나 자신의 아픔을 벗어나기 위해 간절하게 매달리며 기도합니다. 참 신기한 것이 기도하다 보면 사랑하는 사람들이 떠오르게 됩니다. 사랑하는 가족들이 생각납니다. 친구들이 생각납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게 됩니다. 간절하게 기도하게 됩니다. 또한 이들을 생각하면 이들이 살고 있는 그들의 삶을 위해 기도하게 됩니다. 이들의 가정을 위해, 앞날을 위해 기도하다 보면 이들이 겪고 있는 삶의 문제를 위해 기도하게 됩니다. 평소에 크게 관심 갖지 않았던 이 나라와 이 사회의 문제들을 진짜 문제들로 인식하게 됩니다.
기도할 때 그들의 아픔이 내 아픔이 됩니다. 기도하며 그들의 문제가 내 문제가 됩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간구했습니다. 하나님, 그 땅 가운데 악한 사람들이 있지만 분명히 의로운 사람들도 있을 텐데 그 땅이 멸망하면 그 의로운 사람들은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한단 말입니까? 그 땅에 의인 50명이 있으면 죄악을 용서해 주십시오. 45명이라도 있으면 용서해 주십시오. 40명, 30명, 아니 10명만 있어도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간절하게 매달렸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의로운 사람 10명만 있다면 내가 그 의로운 사람들로 인해 그 땅을 멸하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은 의로운 사람 10명만 있더라도 끔찍한 심판을 하고 싶지 않으셨습니다. 아무리 끔찍한 죄악을 저질렀더라도 하나님은 소돔과 고모라 땅에 사는 그 사람들을 용서하고 싶어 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기도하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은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매달렸습니다. 참 신비로운 것은 간절하게 매달린 아브라함의 마음이 곧 하나님의 마음이었습니다. 의로운 사람 10명만 있다면 그 10명에 의해서 10명으로 인해서 그 땅을 멸하지 않을 것이다. 하지만 참 가슴 아픈 것이 소돔과 고모라 땅에는 그 의인 10명이 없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한 이유는 큰 죄악을 저질러서가 아니었습니다. 의인이 없어서 망했습니다. 진실한 마음으로 회개하는 사람이 없어서 망했습니다. 요나서 말씀을 떠올려 보십시오. 선지자 요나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던 니느웨 백성들도 끔찍한 죄악을 저질렀지만 그들이 회개할 때 그들은 멸망하지 않았습니다. 예레미야 5장 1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예루살렘 거리로 빨리 다니며 그 넓은 거리에서 찾아보고 알라. 너희가 만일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이 성읍을 용서하리라.
죄 가운데에서도 회개하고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사람 한 사람이라도 있다면 하나님께서 그 심판을 거두시고 용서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문제는 세상이 얼마나 악하냐가 아니었습니다. 회개하는 의인 한 사람이 없어서 망하는 것이었습니다. 진심으로 기도하는 의인 한 사람이 없는 것이 문제였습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가정은 망하지 않습니다. 기도하는 자녀는 망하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왜 망하지 않을까요? 왜냐하면 그 가정과 자녀를 기도로 지키는 의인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고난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 가정이 하나님의 손 위에 있습니다. 아픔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아픔도 구원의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기도하는 교회는 망하지 않습니다. 기도하는 나라도 망하지 않습니다. 에스겔 22장 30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 땅이 무너지는 것을 막아서는 의인을 찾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것을 막아서고 이 땅을 멸하지 못하게 할 사람을 찾고 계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참 의아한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셔서 죄인들을 반드시 심판하시고 멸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것을 막아서는 사람을 찾고 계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이 땅을 멸하지 못하게 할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왜일까요? 하나님이 죄인까지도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죄로 심판받아 마땅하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의 심판을 막아서는 사람, 황폐한 이 땅을 위해 진리를 구하며 기도하는 사람을 찾으십니다. 예수님이 그런 기도와 삶을 아주 잘 보여주셨습니다. 세상의 관점에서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세상 교회에서 기도하는 사람들이 왜 맨날 우냐고 그렇게 비판합니다. 간절히 기도하면서 왜 우리에게는 눈물이 나는 걸까요? 그 이유는 안타까운 마음으로 이 땅을 바라보시는 주님의 마음이 우리에게 임하기 때문입니다.
기도할 때 우리는 죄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간절한 마음을 깨닫게 됩니다. 기도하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과의 관계는 깊어지고 우리의 기도는 깊어집니다. 하나님께 기도할 때 아브라함에게 한 가지 큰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성경을 통해 우리는 과거 아브람이 아브라함으로 변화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큰 아버지라는 의미를 가진 아브람의 기도가 여러 민족의 아버지 아브라함의 기도로 확장되었습니다. 전에는 조카 한 사람을 위한 기도였다면 이제는 조카를 둘러싸고 있는 환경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죄악으로 황폐한 이 땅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전에는 이름만 달라진 사람이었다면 이제는 기도의 내용이 변하고 마음과 생각도 변하고 인격도 달라져가는 아브라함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새롭게 지어주신 이름, 많은 무리의 아버지 아브라함이 되어갔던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기도하면서 우리의 기도는 점점 더 확장되어 갑니다. 주님의 마음, 상한 심령으로 간절히 기도할 때 우리 안에 주님의 형상이 더욱더 분명하게 나타나게 되고 영적으로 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두가 심판받아 마땅한 소돔과 고모라 땅에서 의인 10명을 찾으셨습니다. 아니, 진심으로 이 땅을 위해 기도하는 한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마음으로 심판을 막아서는 사람, 이 땅에 무너진 데를 막아서고 하나님께 이 땅은 안 됩니다. 우리나라는 안 됩니다. 이 가정은 안 됩니다. 막아서는 그 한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너지는 것을 막아서는 한 사람이 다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시대의 교육이 무너집니다. 정치가 무너집니다. 사회가 무너집니다. 바른 신앙과 가치관이 무너집니다. 회개하고 진리를 구하며 먼저 기도하는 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내 안에 기도의 불이 꺼질 때, 우리의 기도가 무너질 때 이 땅이 함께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가정을 위해, 일터를 위해, 교회를 위해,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해야 됩니다. 쉬지 말고 기도해야 합니다. 성에 무너진 데를 막아 서는 사람, 죄로 인해 황폐한 이 땅을 막아 서는 사람, 하나님의 심판을 막아 서는 사람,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계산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기도한다고 당장 일확천금이 우리에게 떨어지는 것 아닙니다. 기도한다고 우리 모두가 장수하고 모두가 성공하고 형통한 것 아닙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우리가 기도를 포기할 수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죄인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으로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우리는 간절하게 기도해야 합니다. 여러분, 나 자신뿐 아니라 사랑하는 자녀들과 가족들, 그리고 아픈 우리의 이웃들을 위해 기도하는 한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죄로 인해 무너져가는 이 땅을 위해 중보기도하는 한 사람이 되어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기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사랑하는 이들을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